마리의 말들이 이번 골든 엠파이어를 제외한 열한 마리의 말들 첫 생애 데뷔전을 치릅니다. 부경 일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입니다. 이 세 암말들의 경주, 부산 경남 제일 경주 시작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앞서 나오는 오 번 피스톨컷 가장 빠르게 출발 때 앞서면서 앞선을 장악합니다. 바깥쪽에서는 칠 번 로드투 클레오가 바깥쪽, 안쪽에서는 육 번 대길의 꿈, 이렇게 두 마리가 이, 삼 위, 삼 위부터 안쪽에서 육 위까지 사 번 태양의 열정, 그리고 안쪽 이 번 골든 엠파이어가 이 위까지 치고 올라섭니다. 여기에 삼 번 위대한 하트까지 이렇게 여섯 마리가 한데 뭉쳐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초반 출발이 좋았던 오 번 피스톨컷이 선두 유지하는 가운데 안쪽과 바깥쪽에서 압박하는 두 마리입니다. 바깥쪽 칠 번 로드투 클레오가 안쪽 오 번 피스톨컷을 넘어서면서 바깥쪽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. 이 위로 처진 오 번 피스톨컷, 안쪽에서는 이 번 골든 엠파이어와 함께 삼 번 위대한 하트가 이, 삼 위까지 노려보고 있습니다. 칠 번 로드투 클레오가 거리차를 벌이면서 삼, 사 마신차까지 앞서면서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칠 번 로드투 클레오 안쪽에서 앞서 나가는 삼 번 위대한 하트가 이 위, 외곽에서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십 번 빅스타의 모습도 보입니다. 칠 번 로드투 클레오, 그 뒤를 삼 번 위대한 하트, 마지막 추입했던 십 번 빅스타까지 세 마리가 앞섰던 국산 육 등급 천 미터 경주였습니다. 사 코너를 돌아나와 직선주로 초입 부분에서 빠르게 걸음을 늘려나갔던 칠 번 로드투 클레오가 선두 자리 뺏어냈고 그대로 결승선까지 기세를 이어갔습니다. 칠 번 로드투 클레오를 따라잡기에는 삼 번 위대한 하트 안쪽에서 걸음을 계속해서 늘려봤습니다만 이 위에 머물렀고, 그리고 마지막에 인상적인 뒷걸음을 보여줬던 십 번 빅스타가 이번 경주 삼 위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. 국산 육 등급 루키 이 세 암말들의 경주였습니다. 이 번 골든 엠파이어.